제십사 장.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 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구월 사일 토요일 죽은 사자와 벌꿀, 사사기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가장 거룩하면서 동시에 가장 타락한 아주 이상한 사사가 등장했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할 사명자가 오히려 원수의 딸을 자기 눈에 좋다는 이유로 게다가 부모의 말을 어겨가며 자기 아내로 삼습니다. 아니, 이렇게 막무가내로 망나니처럼 살 거였으면 뭐하러 나실인의 부르심을 받고 뭐하러 나실인으로 키웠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삼자의 눈으로 삼손을 관찰하거나 이해하려 노력하지 마십시오. 삼손은 거룩과 죄악을 오고 가는 사람으로서 오늘 우리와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삼손이 딤나로 내려가는 표현이 네 번이나 등장합니다. 지도상으로 내려간다는 표현이 맞으나 마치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모습과 동일합니다.
그러나 족장들의 실수를 하나님은 계획으로 바꾸신 것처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삼손의 행동 역시 하나님의 소관이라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 절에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생명의 삶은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까지도 선으로 바꾸십니다 라고 해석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실수가 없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실수는 하나님 안에서 더 이상 실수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지나간 사건에 후회할 것도 아쉬울 것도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으로 만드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죽은 사자와 벌꿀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생명의 삶은 나실인으로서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규례를 어겼다는 것과 죽은 사자를 삼손으로, 달콤한 벌꿀을 여인의 유혹으로 복선이라 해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삼손을 이해할 수 없듯이 우리도 우리 자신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이지만 얼마나 계명과 상관없이 살아갑니까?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얼마나 많이 따릅니까? 그러므로 성령이 나를 찢으실 때 내가 죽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죽음을 구경하지 마시고 내가 찢겨 죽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 구경해봤자 거기서 얻을 은혜는 벌꿀 한 바가지 뿐입니다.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천방지축 자리를 지키지 못하며 여전히 내 뜻대로 사는 나를 죽이십시오. 성령님, 나를 강하게 죽이십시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한 사도 바울처럼 나의 실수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으로 나의 실수가 사라지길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힘이 넘쳐서 절제하지 못하는 삼손을 보면 삼손만큼이나 강한 나의 자아, 나의 고집, 나의 용서하지 않음을 바라봅니다. 나실인으로 태어나 구별되었지만 여전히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주님, 이러한 삼손을 어떻게 사용하시렵니까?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보아도 이렇게 답이 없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삼손 같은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늘 그분만이 나의 정답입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로 오늘을 살겠습니다. 남편과 자녀 안에 있는 예수를 바라보며 사랑하겠습니다. 동료와 친구 안에 있는 예수를 바라보며 섬기겠습니다. 그리스도시여, 오늘도 나의 주님이 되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